여러분 보세요. 제가 좀 어, 뭐 수학을 가르칠 생각은 없어요, 별로. 그런데 좀 이 지역에 와서 여러분 선배들을 봐왔잖아요. 그러니까 저 정도 되는 사람이 와서 보면은 다 보여요. 문제가 뭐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그냥 여러분 주변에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없어, 없어. 미안해, 없어. 그럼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가르쳐줘야 되는데 없어요. 아, 간판 보면 알잖아. 간판 보면 알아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 딱 이렇게 배우셔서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습관을 안 잡잖아요. 굳어버리면 못 고칩니다. 죽어도. 몇 가지 말씀드릴 거고, 갑자기 뭐 국어강사 수학 얘기하고 있냐? 수학이잖아요, 지금. 저는 이거 백 퍼센트 이해해서 다 가르쳐요. 왜냐면 원래 수학 강사였어요, 저는. 십이 년 전쯤에 인강 대비 시작하자마자 그때 일타가 삽자로 선생님이었는데 인강 대비 한 달 만에 야, 수학 배인호 들어야 돼, 삽자로 들어야 돼 할 정도로 저는 수학 강사를 학생들이 좋아했던 강사고, 어, 뭐 제 인생사는 나중에 재밌게 썰로 풀어드릴 테니까. 자, 오늘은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소재들. 근데 여러분 이 정도 지문이면요, 딱 중삼 수준이에요. 이 정도 지문이면. <laughs> 요즘 수능은 핵불이야, 얘들아, 핵불. 지금 수학, 지금 수능 국어 만점자가 삼백오십 명 정도 돼요. 삼백오십 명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리 수강생들은 거의 일 등급은 당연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학생들 올해부터 장학금을 줄 수 있는 경제적 여정, 여력이 돼서 장학금을 줄 텐데, 미안하지만 일 등급 가지고는 제 장학금은 못 받아요. 어, 수능 국어 만점, 그러니까 전국 한 삼백 등 정도 하면 받을 수 있고, 전교 일 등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전교 일 등 정도는 줄 겁니다. 근데 일 등급 가지고는 못 준다, 얘들아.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아, 선생님 너무 허들이 높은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제 수업 듣는 애들은 그게 되게 당연해. 얘들아, 공부할 거면은 그렇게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을 보면서 좀, 어, 좀 여러분이 답답한 게 아니라 걱정됐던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오늘 그래서 정확히 좀 잡아드릴 테니까. 오랜만에 이제 제가 컴백했습니다. 아, 한 십이 년쯤에 공법 강사로 굉장히 유명했었고, 그때 공신 게시판 점유율이 한 칠십 퍼센트 됐었을 거예요, 제가. 민욱쌤 놔두세요. 좀 이따 나눠주세요. 좀 이따가. 영상 끊고 나눠줄 타이밍 있을 거야. 놔둬 그냥 뒤에. 자, 봅시다. 일로 오세요. 자, 지금 이 수업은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학생들을 위한 공법 강의예요. 그리고 그 내용을 이해하고 저 지문을 봐야 훨씬 이해가 잘 될 거기 때문에 잡아드릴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교과서는 학교에서 다 배웠어야 되는 것들이에요. 자, 몇 가지 좀 팁을 드릴 텐데, 중등수학은 되게 기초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고 단위가 짧아요. 그러니까 풀이 과정을 통째로 외워도 돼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수학을 암기해서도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는 시기지만, 여러분 슬슬 선행을 해보면 알겠지만 더 이상 이제 외울 수 없는 분량으로 늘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되게 안타까웠던 거는 딱 작년 이맘때쯤 윈터를 해서 여러분 일 년 선배들이 있잖아요. 아, 이 친구들 내가 수학 공부법을 가르쳐주고 수학 학습하는 방법 또는 영어 학습 방법을 가르쳤으면은 쟤네 저렇게 고생을 할 수가 없었을 텐데라는 아쉬움이 너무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부터는 이걸 철저하게 잡아드릴 거야. 최소 몇 배 이상 효율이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고등수학부터는 응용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생각해서 어? 내가 배웠던 개념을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풀이 과정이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외워서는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하나하나를 암기할 건 암기하고 이해할 건 이해하고 이해해서 써먹을 건 써먹을 수 있어야 돼요. 문제는 그걸 구분을 못해줘. 가르치는 사람들부터가. 저는 그래서 이쪽에 써놨죠. 외울 것이 있고요. 이해할 것이 있고요. 이해해서 반복하면 외워지는 것이 있어요. 이렇게 구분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아주 기초적이고 중일 때 다 배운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 잼미니 노트에다가 쓰세요. 수선의 정의와 수직선의 정의. 나 이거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알고 정확하게 뭔지 안다, 손. 괜찮아. 손 들어봐. 솔직히 좀 헷, 솔직히 좀 헷갈린다. 잘 모르, 모르는 것 같다, 손. 괜찮아. 봐. 이게 나는 너무 소름 끼치고 안쓰러운 거야. 왠 줄 알아요? 여러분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정확한 정의를 모르면 엄청 헷갈리기 시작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얘는요, <laughs> 공부 지지도 않은 애가 있어, 고일에. 근데 구월 달에 사 등급 나오다가 십일월 달 일 등급 나오고 이번에 국어 전교 일 등 찍은 애가 있어요. 근데 얘가 수학 공부하는 걸 보는데 어처구니 없는 쉬운 걸 틀려놓은 거야. 뭘 틀렸냐? 이걸 틀렸더라고요. 여러분, 얘랑 얘는 절대 같을 수가 없는 애야. 근데, 근데 우리가 답을 고를 때 예를 들면 일 번이 뭐 삼, 이 번이 사, 삼 번이 오, 사 번이 육, 뭐 오 번이 칠이라고 했을 때 어, 정답 사네? 근데 이걸 잘 들어. 이렇게 풀거나 이렇게 풀거나 정답은 사 번일 수도 있다. 그럼 너희는 어떤 착각을 하냐? 얘랑 얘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이해를 못하고 같다고 착각을 해버리더라고. 왜? 이해 없이 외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거기서 여러분이 물어보잖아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얘를 구분을 못해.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니요. 굉장히 심각해져요. 나중에 특히 잘 들어. 고일, 이 때는요. 그래도 기본 과정이잖아. 고등과정에. 그럼 고일, 이 때는 이런 기본 개념들에서 다 틀려나가고 있는 거야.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블랙라벨 풀고 싶잖아. 칠 등급 애들도 블랙라벨 끼고 다니면 왠지 공부 잘하는 애처럼 보이잖아. 그런 겉멋 좋아, 나는. 왜냐면 그런 겉멋 때문에 공부하는 거거든. 문제는 뭔지 알아요? 기초적인 거 나랑 정확히 하고 나잖아. 블랙라벨 누가 풀어주지 않아도 혼자서 다 풀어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 안타까운 거야. 여러분이 여기다 쓰고 있는 시간과 돈이.
여러분, 여러분 인생 짧아요. 삼 년 안에 최대한 좋은 대학을 가셔야 되고요. 가셔서 인생 철저하게 스무 살부터는 그대로 느끼셔야지 막 재수하고 삼수하고 아쉬움 남고 이러면 안 된다니까. 하나 더. 당장 여러분 내년 사월, 오월부터는 그냥 내신 시험 그대로 하나씩 가능성이 줄어들거나 생길 거예요. 왜? 그 수시 점수 가지고 그 내신 점수 가지고 대학이 결정되고 학벌이 결정될 거니까. 자, 일단은 이것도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급적 색깔펜을 써서. 왜? 써야 머릿속으로 입력이 된다. 눈으로 보는 건 입력 아니에요. 귀로 보는 건 입력 아닙니다. 써야 여러분 머릿속으로 입력이 됩니다. 항상 쓰시는 거고요. 하나 더. 하나 더. 줄쳐진 노트에 쓰세요. 줄쳐진 노트. 습관이야. 쓰다 보면은 늘어요. 쓰는 것도. 특히 잘 들어. 아이패드 쓰지 마. 우리가 시험장에서 아이패드로 문제 풉니까? 아이패드로 절대 쓰지 마세요. 아이패드로 써도 되는 애들이 있어. 필기 대장들이 있어. 오케이. 근데 수학은 필기 대장들도 아이패드로 필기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수학은요, 잘 들어라. 내 사고 과정을 풀이를 쓰잖아. 내 사고 과정을 객관화해야 되는 거야. 그럼 시험장 가서 내 사고 과정을 아이패드로 객관화할 수 있어요? 절대 못한다니까. 반면에 탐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리를 잘 해놓고 예쁘게 해서 어 좋아, 어, 외웠어. 시험장 가서는 그대로 하지 않잖아요. 시험장 가서는 어 일 번이 맞아, 이 번이 맞아 이런 거라잖아. 근데 잘 들어. 내 사고 과정을 표현해야 되는 과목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논술 같은 거. 논술을 아이패드로 쓰면 어찌 시험장 가가지고 갔겠냐 그게? 수학, 뭐 논술, 국어 이런 거는 절대로 아이패드로 푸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암기 과목은 돼. 왜? 외워서 외운 거를 나름대로 문제로 푸는 거니까. 그런데 수학같이 내 사고 과정을 객관화시켜 표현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뭘 해야 되는 과목들에서는요, 절대 아이패드 같은 거 쓰는 거 아닙니다. 그런 걸 왜 안 잡아주는지 이해가 안 되기 시작하더라고. 다른 과목에서, 특히 수학에서. 아이패드로 쓰고 있으면 안 돼, 얘들아. 알겠지? 뭐 예쁜 거 사서 좋은 건 알겠어. 어, 예쁘게 쓰세요. 예쁘게 쓰시는데 수학은 아니야, 얘들아. 자, 다시 필기하시고 잘 들어. 수선과 수직선이 되게 헷갈리게 돼 있어요, 사실은. 근데 너무 간단해, 나한테 배우면. 수직인 선이에요, 수선은. 알겠니? 그래서 수선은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보통 이렇게 표현합니다. 수직인 선이라고. 그럼 선생님 수직선은요? 좀 더 길잖아, 말이 이 사람들아. 그럼 뭐예요? 수를 표현한 직선이에요. 그럼 이해됐죠? 수선 뭐다? 수직인 선. 짧아. 나 원래 수업 이렇게 안 하거든. 중삼 눈높이야. 수선, 수직인 선. 말이 짧네. 수직선 한 단어 더 길어. 수를 표현한 직선. 말이 더 기네. 됐죠? 헷갈릴 일이 없다, 이렇게. 앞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수학은 언어적으로. 그래야 머릿속에 박혀. 그래야 요, <laughs> 요런 이 점짜리를 틀리고 있어. 아, 화내는 거 아니야. 너무 안타까운 거야. 왜 저는 공부도 저렇게 열심히 하고 맨날 학원 나와가지고 시간 쓰고 있는데 왜 오 등급 맞고 있지?
와, 미스테리가 아니에요. 난 가르치는 사람들의 문제라고 봐. 너무 안타까워, 나는 그래서. 정확하게 하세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얘들아. 잘 들어. 그럼 얘는 뭔가요? 둘 다 되겠죠? 직교하니까 수선이면서 수를 표현하고 있으니까 수직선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헷갈리는 거야. 여기 명칭은 둘 다 돼. 다시 직교하는데 초점을 두면 얘는 수선이라고요. 그런데 수를 표현했잖아 지금. 오른쪽으로 갈수록 양의 개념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 왼쪽으로 갈수록 음의 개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됐어? 그러면 수직인 선, 아니 다시 수를 표현한 직선, 수직선은 두 개가 있고 얘네는 서로 어떻게 만나요? 직각으로 만나니까 직교한다고 하는 거야. 됐어? 이런 거를요 중학교 때 정확하게 이해해서 풀었어야 되는데 원래 중학생들은요 충분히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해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고등학생이 넘어왔잖아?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지금 좀 공부 좀 한 애들은 씨발 이게 막 별로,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왜 원래 고삼도 수업하다 보니까 그럴 때가 있어. 여러분 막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니야 얘들아. 블랙라벨이고 간에 수학 킬러 문제고 간에 이런 개념 안 잡혀 있으면 걔네는 결국 꼬꾸라져요. 이 학년 때 꼬꾸라지든 삼 학년 때 꼬꾸라지든. 자, 그러면 이제 뭐냐면 우리가 왜 중학교 때부터 수를 배우고 문자 미지수를 배우고 함수를 배우고 기하학을 배워왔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는요 이런 과목들을 따로따로 떼서 배워요. 따로따로 떼서 배운다고. 고일부터 어려워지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야. 무슨 얘기냐? 자, 여러분 예를 들면 오엑스는 오다. 누구나 답을 낼 줄 알 거예요. 그럼 질문. x 플러스 y는 일이다. 이거 해 어떻게 되죠? 엑스와이가 미지수야. 해가 어떻게 되죠? 굉장히 많아 얘들아. 자, 이거부터 이제 너희는 또 헷갈릴 텐데 여기까지 가면 너무 길어지는 수학 수업이 되니까 그래서 한 가지 얘기할게. 너희가 방정식을 너무 쉽게 생각하거든? 잘 들어라 얘들아. 음, 잠깐만요. 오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엑스는 삼. 이 방정식 풀어보세요. 자, 잘 들어. 우리가 방정식을 풀 때, 일 차 방정식을 풀 때는 첫 번째, 에이엑스는 B꼴로 만든다야. 두 번째, 잘 들어. 잘 들어라. 경우의 수야, 경우의 수. 뭐라고? 경우의 수. 인생은 경우의 수야, 얘들아. 내가 이과를 갈지 문과를 갈지도 경우의 수야. 그런데, 그런데 확률적으로 이과면 이과를 가는 거야. 칼로 자르듯이 이과 문과는 없어. 누구나 이과 문과 섞여 있어. 그런 거야, 얘들아. 잘 들어. A가 영일 때와 영이 아닐 때로 나누는 거예요.
됐니? A가 영이 아닐 때는 이항이란 걸 할 수 있잖아. A가 영이 아닐 땐 이항을 해서 얘가 해인 거야. 됐니? A가 영일 때는 다시 B가 영인지 B가 영이 아닌지로 나눠요. 됐어? A가 영이고 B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식 정리를 해서 이 꼴로 만든 다음에 경우의 수를 세 가지로 나눈다고요. 둘 다 영이잖아. 그럼 영 곱하기 X는 영 돼요. 그럼 봐. X에다 뭘 대입해도 성립이지. 얘가 해가 무수히 많다의 경우야. 해가 정의되지 않는다 그래서 얘를 뭐라 그러니? 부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얘는 뭐를 집어넣더라도 얘가 영 돼버리면 오른쪽 얘를 영, 영이 아닌 놈을 만들 수가 없잖아. 방정식이 기능을 못한다고 해서 얘는 불능이라고 하는 거야. 해가 없음이야, 얘가. 이해됐니? 이걸 중학교 일 학년 때 다 배운 거야. 자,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하냐? 이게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러분. 얘도 일종의 부정방정식이에요. 해가 굉장히 많잖아. 왜? 자, 영 콤마 일 성립이죠. 일 콤마 영 성립이죠. 이런 거 뒤지게 많아. 근데 이걸 표현하려다 보니까 이게 표현이 잘 안 되잖아. 어떻게 이 많은 걸 표현할 거야? 하고 데카르트 같은 천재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오늘 수업 지문이 바로 그 데카르트 지문이죠. 그래서. 그래서 설명을 한 거야, 얘들아. 어떻게 한 거냐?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떻게? 즉, X와 Y는 지금 각각 대입할 수 있는 값들이 존재하고 다른 성격의 값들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먼저 X를 수를 표현한 직선, 수직선에다가 써보는 겁니다. 영, 일, 이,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두 번째. Y도 수를 표현한 수직선 쓸 수 있는데 X, Y는 종류가 다르니까 그걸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직각으로 표현하는 게 직관적으로 보기가 되게 좋았나 봐. 일, 이, 삼 이렇게 쓴 거야. 됐어? 끝났죠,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값들은 선생님 여기로 잡으시면 돼요. 자, 엑스 영일 때 와이 일이에요. 엑스 영일 때 와이 일이에요. 엑스 일일 때 와이 영이에요. 엑스 일일 때 와이 영이라고. 그럼 저걸 만족시키는 모든 값들을 점을 찍다 보니 점들의 집합 뭐가 된다고 우리 배웠어요? 중일 도형 때 선. 됐니? 그래서 우리는 이걸 중이 때 일 차 함수 x 플러스 y는 일이라는 함수로 배운 거예요. 이해됐어? 이 연결고리 못 잡지 고등학교 수학은 다 작살나. 왜? 모든 고등학교 수학은 연결고리 잡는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은 선행을 해서 지금 다들 원의 방정식 정도는 알고 있을 거라고. 혹시 모르는 사람 손. 원의 방정식 안다 손. 그래, 다 알잖아. 그러니까 나 안타까운 거야. 진도만 나갔지. 실질적으로 왜 얘네가 공부를 했어? 근데 씨발 오 등급이 나오면 안 되잖아. 왜 오 등급이 나오겠어? 방법이 잘못돼 먹었으니까. 왜?
내 얘기하잖아. 이 동네에서 경북대만 나와도 간판 걸고 수업한다니까. 미안해. 미안한데 좋은 선생님들이야. 너희의 좋은 멘토고. 근데 여러분, 난 다른 건 모르겠어. 나도 좋은 멘토 될 수 있고 좋은 선생님 될 수 있는데 다른 건 모르겠고, 실력이나 사고하는 능력이나 지식적인 측면이나 공부에 있어서만큼은 그냥 여러분의 원픽이에요. 다른 대안 없어. 이 동네에서. 잘 봐. 자, 그러면 이제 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볼 거예요. 원이 뭐냐? 여러분 중일 때 이렇게 배웠어요. 평면이라고 먼저 정의를 해야 돼. 왜냐하면 원이요, 지구 같은 곡면이면 또 달라져요. 그러니까 유클리드 기하학과 비유클리드 기하학으로 나중에, 아, 별거 어려운 거. 왜냐면 왜 얘기해? 수능에 나와. 국어에 나와. 유클리드 기하학과 비유클리드 기하학의 차이점에 대해서 나중에 국어에서 나오기 때문에 일단 수학은 기본적으로 내가 아까 얘기했죠. 논리 학문이라서 논리는 기본적으로 집합이야. 무조건 범위를 규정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 실근 허근 알죠? 그러니까 잘 들어. 우리가 해의 범위를, 우리가 수의 범위를 허수 범위까지 정의하지 않으면 실근만 해가 있다야. 허근은 해가 없다야. 그런데 우리가 수의 범위를 복소수 범위를 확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는 항상 해가 있다가 되는 거죠. 허근도 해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 기본적으로 수학은 논리 학문이기 때문에 전제가 되게 중요한 거야. 언제부터? 이제 고일부터는. 그 고일부터 애들이 수포를, 수포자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근데 하긴 해야 돼. 다른 거 외워버리면 그만이니까. 그러니까 계속 애들이 수학 때문에 죽어. 막 주칠일 나와. 근데 오 등급이야. 나 미치겠어. 보고 있으면. 답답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수학은. 잘 봐. 평면 위에 한 정점, 정의된 혹은 정, 정지된, 정, 정의된 점이라고 할게요. 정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이라고 배워요. 이걸 자취라고 설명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자취라는 개념을 가져오려면 여러분 이거는 고일 수학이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중등 수학까지는 이렇게 정의를 해야 돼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겁니다. 교육과정 무시하면서 가르치는 강사들은 안 돼, 안 돼. 애들 고생만 해. 그럼 잘 봐. 이미 평면이 있죠. 첫 번째. 이 녹색 평면이 있어, 우리는 지금. 첫 번째 정의. 자, 이거 국어야 이제. 해석하는 거야, 우리는. 이 정보를 해석하는 거야, 수학적으로. 이 정보를 스페인어로 번역하는 것처럼 수학이라는 나라의 언어로 번역을 하는 거야. 그러면 평면이 존재하죠, 이렇게. 두 번째, 한 점이 있어요. 한 점을 저는 이렇게 찍겠습니다. 됐죠? 자, 세 번째, 같은 거리를 반지름 R이라고 정의를 할게요. 반지름 R 정의하면 이렇게 됐어요. 됐니? 그럼 반지름 이 R인 점들은요, 얘만 있는 게 아니야. 얘도 있을 거고 얘도 있을 거야. 그러면 그런 점들의 집합, 그런 점들을 그려서 집합을 해보니까 아, 원이 됐구나요. 이게 원의 정의야. 이게 왜 중요한 거냐? 잘 들어. 이게 왜 중요한 거냐? 저기 나와 있다시피. 그러면요, 여러분, 이거를, 이거를 좌표 평면상에다 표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노란색 점들을요, x, y라고. 왜 x, y는 미지수니까 뭐든지 다 될 수 있잖아. 라고 정의를 해볼게. 됐니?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보일 거예요. 직각삼각형 하니까 떠오르는 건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얘를 이렇게 유도를 할 수 있고 이에서 써먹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이 거리가 x죠. x좌표 x니까. 여기 있는 이 거리가 y좌표 y죠. 됐어? 끝났네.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어떻게 되니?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 원의 방정식 유도 끝났습니다. 이걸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에서 하는 거야, 얘들아. 이거 못하지 결국 터진다. 그걸 언제 느끼는 줄 알아요? 그 벽을? 빨리 느끼면 내년 사월 첫 내신. 보통 애들은 내년 기말 내신. 늦게 느끼면 내년 이 학기 중간 내신. 벌써 일 학년 내신이 다 날아간 다음에 어떡하지가 돼버려요. 근데 방향을 못 바꿔. 왜? 이미 듣고 있던 수업이 있고 하던 공부가 있으니까 리스크 감수가 안 되는 거야. 저 내년에 수학 깔 거예요. 여러분 판단해서 들으세요. 그런데 내 장담하는데 여러분은 그 어떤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최고의 결과 내가 만들 거야. 나는 그런 사람이니까 항상. 이미 국어에서는 그걸 내가 입증을 했어요. 그 정도 능력이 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해됐어? 그럼 선생님, 이런 건 뭔가요? 간단하죠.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어준 거고 y 대신에 와이 마이너스 삼을 넣어줬어. 언제 이렇게 하지? 평행이동일 때. 됐어? 그러면 이 원이 그대로 이 콤마 삼 중심점으로, 중점으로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 개념 배워놓잖아요. 응용은 그냥, 그냥 엮이는 거야. 알겠어요? 고일, 이 땐 그거라는 겁니다. 고삼이 되면 또 게임이 달라져요. 그 수능은 훨씬 해야 될 게 많은데 고일, 이 특히 내신은요. 잘 들어. 특히 내신은요. 이 기초적인 개념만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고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 연습 조금만 하면은 그냥 일, 이 등급 이 동네에서 나와. 왜? 일 번, 애들이 요, 예전처럼 공부를 열심히 안 해. 이 번, 그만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별로 없어. 그럼 삼 번, 혼자 알아서 하는 애들 요즘 또 별로 없어. 알겠습니까? 이 정도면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결국에는 데카르트 설명하기 위한 밑작업이었어요. 왜? 이게 안 돼 있으면 이 국어지문 죽어도 설명하기 힘들어. 이거 사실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이, 삼 시즌에 고삼 데리고도 수업을 했는데 <laughs> 애들이 한 삼분의 일을 이해를 못 해먹고 있는 거야. 왜겠어? 아, 예체능이래. 수학을 안 했대. 뭐 예체능은 뭐 그러면 중학교 때 수학을 안 하나? 아니, 해요. 그러니까 되게 답답하더라고. 왜냐면 걔네들 다 수학 해봤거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 내가 이런 작업들을 안 해주면 결국 국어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고, 국어 강사 중에 이런 걸 안 해주기 때문에 핵불이야, 핵불. 어떻게 이과 수학 그 어려운 게 만점자 이천칠백이 명 나오는 시험에 국어가 이십팔 명밖에 안 나오니? 어떻게 백 배 차이 나니? 심지어 객관식도 없는 시험이. 아, 주관식도 없는 시험이.
자, 영상 잠, 아, 영상을 끊었다 할까? 아, 영상 잠깐 끊었다가 다시 할게요.